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줄 그 샤프 포장 박스 사려고 잠깐 나왔어요. 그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잠깐 찍었습니다. 맨날 봄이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네, 컨셉 그만하고요. 이벤트를 진행한 지 벌써 오 일이, 아, 오 일 넘었나? 네, 오 일 넘었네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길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엔 좀 줄여보든지 할게요. 이게 기다리는 사람 입장 생각해보니까 너무 고역일 것 같더라고요. 어, 전 처음에 한 다섯 분쯤 보내면 성공이라고 생각했는데 무려 스물두 분이나 보내주셔서 진짜 <laughs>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아, 귀찮으셨을 텐데 성공을 넘어 대성공으로 <laughs> 만들어주신 분들 정말 정말 전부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냥 문구만 적으신 분도 계시고 그림도 그리신 분도 계시고 네, 편지까지 적으신 분도 계셨어요. 편지 읽으면서 진짜 괜히 마음 뿌듯해지고 그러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다들 잘 못 쓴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정작 보낸 건 한석봉이시더라고요. 진짜 골라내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심사숙고한 결과를 이제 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스킵하고 솔직히 여기로 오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일단 먼저 어, 일 등 바로 발표하면 좀 그러니까 이 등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이 등은 그래프청 그림과 함께 보내주신 부땡땡님이십니다. 글씨를 잘 못 쓰신다고 했는데 어, 이쯤 되면 기만이 아닐까 싶네요. 아, 진짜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글씨체예요. 완전 청학동 글씨체, 어, 에이케이에이 교장선생님 글씨체예요. 완전. 제가 누구 능력 뺏고 싶다면 어, 이분 글씨체를 진짜 <laughs> 너무 뺏고 싶을 정도로 제 맘에 쏙 드는 글씨체예요. 아, 진짜 너무 잘 쓰셨어요. 그리고 옆에 포인트로 그림까지 너무 잘 그리셨더라고요. 항상 보면 글씨 잘 쓰는 사람들이 그림도 되게 잘 그리시더라고요. 너무 반듯반듯 정말 잘 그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바이올렛 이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대망의 일 등을 소개하기 전에 우리 스페셜 미션이 하나 있었죠. 바로 누가 누가 제일 지멋대로 썼는지입니다. 제 눈에 세 명 들어오시더라고요. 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번 못 쓴 사람. 야, 이건 진짜 싱크빅이었다. 아, 임팩트 하나는 진짜 박수 쳤습니다. 그래서 아, 이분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희 룰이 자필로 해당 문구를 쓰는 거였기 때문에 아, 아쉽게도 아이디어는 진짜 너무 좋았는데 아, 논외로 치겠습니다. 이분은 아, 너무 아쉽네요. 이 번은 아, 이분은 두 개를 응모하셨어요. 하나는 잘 쓴 거, 다른 하나는 못 쓴 거로 쓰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뒤에 보이시나요? 자기가 일단 먼저 한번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생각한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로는 약한데. 그래서 한 번 더 쓰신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오른손잡이였다면 왼손으로 바꿔서 쓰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노력추다, 노력추. 진짜. 아, 이분은 못 쓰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아, 이 번 못 쓰기 위해 노력하셨고요. 자, 그리고 삼 번. 아, 아, 진짜 너무 멋대로 쓰셨네요. 이거 여러분 의사 글씨체라고 했거든요. 진짜 그 그거급으로 쓰신 것 같아요. 이거 문구를 알려주지 않으면은 이게 뭐라고 썼는지 알까 싶네요, 진짜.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분이 진짜 지멋대로 썼다. 그래서 네, 헬로 특촬님 네, 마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받고 싶으셨나봐요. 자, 이제 대망의 일 등을 남겨놨는데요. 물론 다른 분들도 다 잘 쓰셨는데 이분이 제일 마지막 종료 삼 분 전에 보내셨거든요. 아, 근데 메일 딱 받자마자 제 모든 그 순위권을 다 뒤집어 버리셨습니다. 미쳤어요. 진짜 와, 켈리를 보내실 줄 몰랐는데 대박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테두리 보이시나요? 전 처음에 문양인 줄 알았는데 서로 다른 글씨체로 다 적으셨더라고요. 아, 놀랐습니다. 글씨체가 다섯 개인데 다 너무 예쁘게 적어주셨어요. 아, 전 이거 만약에 받을 수 있으면 소장하고 싶습니다. 진짜 너무 잘 쓰셨어요. <laughs> 일 등 상품으로 어, 스불핀과 그리고 추가로 제가 플래너 하나를 동봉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드려요. 너무 이쁘게 그리셨어요. 아니, 너무 이쁘게 쓰셨어요. 자, 이제 이벤트를 모두 끝마치겠습니다. 정말 하나하나 너무 재밌게 봤고요. 진짜 며칠간 고민도 되게 되게 많이 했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너무 섭섭해 하실까봐 좀, 아, 이거 끝나고 나면은 다 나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아, 저도 알거든요. 유튜브 이벤트 응모만 한 열 번 넘게 한 것 같은데 한 번도 되어본 적이 없으니까 어, 섭섭하고 서운한 기분 드실만 합니다. 제가 좀 더 많은 분들한테 돌아가게 했으면 좋을 텐데 참 그게 아쉽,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에 또 하게 되면 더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 참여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추가로 축전 보내주신 하롱님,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이거 기회 다른 분한테 안 넘기셨다면 진짜 받으셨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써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편지 적어주신 박땡땡님, 그리고 귀여운 토끼 그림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신 김땡땡님, 어, 그 외에 남겨주신 많은 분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